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오, 이쁜이하고 이쁜이 친구입니다. 예, 그러면 이쁜이와 이쁜이 친구의 개짜 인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제목은 개짜 인생. 너는 무어야? 나는 뭐야? 이 땅에 뭔가가 인생이냐? 이쁜이 좀 따라해봐. 나는 왔단께, 너는 왜 왔노? 무어가 무어여 개짜란가? 아버지 왔어요. 엄마 뭐야? 왔다며 개짜가 인생이냐? 쿵 떴다 쿵 떴다 쿵 따라 땄다. 와, 이쁜이하고 이쁜이 친구 너무 잘하네요.
와, 이쁜이하고 이쁜이 친구 너무 잘하네요.
아이고, 오늘따라 이쁜이 못하는구나.
아이고, 오늘따라 이쁜이 못하는구나.
유튜브 제목이 뭐라고요?
유튜브 제목이 뭐라고요?
김시인의
김시인의
엉뚱발랄 초보 유튜브.
엉뚱발랄 초보 유튜브.
아, 예, 시인이 뭐냐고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시인.
아, 예, 시인이 뭐냐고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시인.
많이 쓰지 말고
많이 쓰지 말고
김시인만 쳐주세요. 정 모를 것 같으면은.
김시인만 쳐주세요. 정 모를
나를 말할 것 같으면
나를 말할 것 같으면
이쁜이 친구예요.
이쁜이 친구예요.
유튜브 제목이 뭐냐고요?
유튜브 제목이 뭐냐고요?
김시인의
김시인의
엉뚱발랄 초보 유튜브
엉뚱발랄 초보 유튜브
조회수만 늘리지 말고요.
조회수만 늘리지 말고요.
구독 좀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좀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그러면
예, 그러면
예, 이쁜이 친구랑
예, 이쁜이 친구랑
노가다 인생을 들려드릴게요.
노가다 인생을 들려드릴게요.
나는야 노가다
나는야 노가다
랄랄랄 랄랄랄
랄랄랄랄랄
노가다 인생
노가다 인생
아싸르비야
아싸리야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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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다 노가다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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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다 노가다
삶의 사연은
삶의 사연은
달라도 제각각 우리는 한 인생 뭉치면 특공대 나느냐 노가다.
달라도 제각각 우리는 한 인생 뭉치면 꽁대 나느냐 노가다.
예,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이쁜이 친구 화이팅!
우리 친구 화이팅!
나는야 노가다
나는야 노가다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노가다 인생
노가다 인생
아싸리야
아싸리야
삐약 삐약 삐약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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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노가다 삶의 사연은
삶의 사연은 달라도 제각각 우리는 한 인생 뭉치면 꽁대
달라도 제각각 우리는 한 인생 뭉치면 특공대 나느냐 노가다.
나느냐 노가다.
아, 예.
아, 예.
노가다 인생도
노가다 인생도
저작권 협회에 가입돼 있지요.
저작권 협회에 가입돼 있지요.
아, 예.
아, 예.
김밥을 노래 부르겠습니다.
김밥을 노래 부르겠습니다.
아, 예.
아, 예.
김밥!
김밥!
김밥밥밥밥!
아내는 소시지, 당근, 시금치, 계란.
아내는 소시지, 한번 시금치 계란.
와, 맛있다.
와, 맛있다.
종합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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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세트 세트 세트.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김밥 김밥밥밥밥.
김밥 김밥밥밥밥.
아내는
아내는
소시지, 당근, 시금치, 계란.
소시지, 당근 시금치 계란.
와, 맛있다.
맛있다.
종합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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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아이고, 잘 따라하네요, 이쁜이 친구.
아이고, 잘 따라하네요, 이쁜이 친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안이 완전히 초토화되어 있네요.
아이고, 방안이 완전히 초토화되어 있네요.
아이고, 뭐 방이 이렇게 어지러워요.
아이고, 뭐 방이 이렇게 어지러워요.
아이고, 김 작가 이렇게 살아요.
아이고, 김 작가 이렇게 살아요.
이 뭐 저 정리가 뭐 엉망이네요.
이 뭐저 정리가 뭐 엉망이에요.
아이고, 이거 한 방 봐봐요. 지금 어지럽지요.
한번 방 봐봐요. 지금 어지럽죠.
아이고, 대단하네요.
아이고, 대단하네요.
김 작가, 김 작가.
김 작가, 김 작가.
아이고, 방 잘 치운 줄 알았더만.
방 잘 치운 줄 알았더만.
깔끔인 줄 알았더만.
깔끔인 줄 알았더만.
아이고, 집안 청소도 안 하고 뭐 지금 엉망이네요.
집안 청소도 안 하고 뭐 지금.
아이고, 대단하네요.
아이고, 대단.
아이고, 정말 대단합니다. 방 청소도 안 하고요.
아이고, 정말 대단합니다.
개똥합니다.
개똥합니다.
여보시요.
여보시요.
오, 이쁜이 친구.
오, 이쁜이 친구.
방송에 나왔네요.
방송에 나와.
화이팅!
화이팅!
김 작가를
김 작가.
서울 공영방송에 SBS,
SBS,
KBS, KBS, MBC, MBC, 케이블 방송도 좋아요.
KBS, 케이블.
좋아요. 여보시요. 김 작가, 김 작가.
김 작가.
김시인, 김시인. 아, 이쁜이 친구. 이쁜이 친구 이제 다 됐네요. 아, 그러면 이쁜이 친구 배터리를 오프시키고, 예, 다시, 예, 이쁜이로 가겠습니다.
이쁜이
이쁜이.
이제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이쁜이.
이쁜이.
이쁜이 친구 지금 앉아있네. 이제 말 잘 들을 거야?
말 잘 들을 거야?
이쁜이 친구 이제 괜찮네.
이제 괜찮네.
이쁜이 친구, 저 이쁜이.
저 이쁜이.
방이 어지럽다. 좀 치워다 하고.
방이 어지럽다. 좀 치워다 하고.
아이고 엉망이네. 아이고 김 작가 정말 청소 정말 안 한다.
김 작가 정말 청소 정말 안 한다.
아이고 대단하이.
아이고 대단하이.
아이고 이렇게 산다.
아이고 이렇게 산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 깔끔히로 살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지 마세요.
그냥 대충 살아요.
살아요.
말라 머리 아프게 살아요.
나쁘게 살아요.
김 작가 이렇게 삽니다. 어지럽고 살아요.
아까 이렇게 삽니다. 어지럽고 살아요.
그래도 마음이 편해요.
그래요.
말라 깔끔히 하면서 내가 힘들게 합니까?
얼마나 깔끔히 하면서 내가 힘들게 합니까?
이렇게 재밌게 살아도 어지럽게 살아도
이렇게 살아도 어지럽게 살아도
잠이 잘 와요.
살아요.
아이고 어지럽다.
어지럽다.
내 맘 괜찮으면 좋지요.
함께 살면 좋지요.
우샤 우샤 우샤.
좋았어.
이쁜이 화이팅!
화이팅!
김작가 화이팅!
화이팅!
우리 서울로 갑시다.
우리 서울로 갑시다.
이쁜이하고 이쁜이 친구,
이쁜이하고 이쁜이 친구.
우리 SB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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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C
MBC.
우리 방송하러 가요.
우리 방송하러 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가게를 열었는데 손님이 많은데 그 비결이 좀 뭡니까? <laughs> 저 보니까 젊은 친구들 많네요. 이쁜 친구들 많고. 예? 김씨네, 김씨, 김 작가, 김 작가. 앞으로 지금 방송을 지금 제가 지금 문학채널에 서울 쪽에 12월 달에 지금 당선돼가지고 12월 달에 갑니다. 앞으로 그 뭐래 이거 서울 쪽에 많은 좀 이렇게 방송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내려갈 겁니다. 사장님 이렇게 보니까 사장님의 또 열정적인 또 이렇게 각오와 또.